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구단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반복문을 배웠죠. 그래서 반복문을 이용해서 구구단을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구단 출력하는 게 어, 지금까지 배웠던 뭐 반복문, 함수, function, 그 다음에 뭐 파라메터 이런 것들을 실습하는데 좋은 예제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게 좋습니다. 자, 구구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썬 파일 만들고요. 공칠 구구단, 공칠 gugut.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기다 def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프린트 구구단. 자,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복문을 출력을 할 건데요. 아, 일단은 이 단 먼저 출력을 해볼게요. 이제, 아, 뭐 이 단, 구구단 이 단. 이 단을 먼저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앞에서 그, 이거 했었죠. 이, 사, 육, 팔, 점점점 이십까지 출력하는 걸 했었습니다. 기억이 안 나시면 앞에 강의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for문 해가지고 한 칸 띄고 뭐 num으로 할게요. num in range. 어, 여기에서는 곱하기를 어, 쓰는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터 어, 이, 구, 열여덟, 이, 구, 십팔까지 있죠. 그러니까 구까지 나와야 되죠. 일부터 구까지 나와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 플러스 일로 해주셔야 되고요. 아니면 여기 그냥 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rint num 이렇게까지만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린트 구구단 함수로 호출을 해볼까요? 자, 함수 만들어 놓고 호출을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일부터 구까지 총 아홉 개의 숫자가 출력이 되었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떤 형태로 만들 거냐면 어, 이 곱하기 일은 이, 이제 이런 형태로 만들 겁니다. 중간에 여기 띄어쓰기를 하나씩 이렇게 넣을 거예요. 띄어쓰기를 이렇게 넣을 건데 지금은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 지금 어디냐면은 여기가 이 곱하기 이는 사, 그 다음에 이 곱하기 구는 열여덟. 자, 이렇게 여기는 점점점이죠. 그럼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 여기가 바뀌죠. 앞에는 계속 고정이에요. 여기는 고정이고 그다음에 여기도 이, 사, 육, 팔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럼 지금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바뀌죠. 그럼 여기 앞에다가 어, 요 곱하기를 하나 수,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 이, 삼, 사 앞에다가 곱하기를 추가해 볼게요. 자, 여기 따옴표하고 이렇게 곱하기를 넣으시면 됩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
자, 그러면 곱하기 넣으니까는 여기 이렇게 만들어졌죠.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그 다음에 곱하기 구까지 만들어졌죠. 자, 그럼 여기 앞에다 곱하기 앞에다가 이도 넣어볼게요. 자, 곱하기 앞에다가 이렇게 컴마 찍고 숫자 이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실행. 자, 그러면 여기 좀 구구단 같아 보이죠? 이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그 다음 들어가야 될 게 는자 들어가면 되겠네요. 여기다 는. 네, 따옴표 꼭 넣어주시고요. 자, 실행. 그러면 여기 이 일은 이는까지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그러니까 뭔가 연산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일에다가 이 곱해주면 되고 이에다가 이 곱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 바뀌는 게 num입니다. num. 요 num이 계속 바뀌면서 일, 이, 삼, 사부터 구까지 이렇게 계속 바뀌죠. 여기 자리에다가 어, 이 곱하기 num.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이 단이 출력이 될 겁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그 다음에 이 구 열여덟까지. 자, 구구단이 잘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좀 이렇게 지워 볼게요. 여기도 좀 이렇게 지우고, 요게 이 단이 이 단. 자, 그럼 여기서 구구단 삼 단을 출력하는 함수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해가지고 이제 파이썬 파일 뭐 공팔 gugudan 삼 단이니까 삼 단. 그럼 또 def print 구구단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for문 for 하고 한 칸 띄고 num이죠. in range 뭐 일부터 구까지. 자, 이렇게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아까 배웠던 그 포맷을 이용해서 요 앞에 포맷 강의가 있습니다. 포맷 아니면 뭐 그 강의를 안 들으셨더라도 그냥 보시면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프린트 어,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할까요? 이제 뭐 메시지라고 하나, 아, 식이니까 뭐 statement 에스티라고 할게요. 어, 이렇게 땡땡 해가지고 이게 세 개를 뚫으면 되겠죠? 세, 세 개 이렇게 세 개 점 찍고 여기다가 이제 삼 단이니까요. 삼하고 num, 그 다음에 뭐 삼 곱하기 num, 뭐 이런 식으로 세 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포맷이 빠졌네요. 점 포맷.
자, 이렇게 여기가 이제 포맷입니다. 여기 사이사이에 필요한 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print st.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statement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실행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당연히. 자, 아무것도 안 나오죠. 함수니까 뭘 해줘야 되죠? 호출, 함수 호출해줘야 됩니다. 프린트 구구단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구구단 삼 단이 이렇게 삼일은 삼, 삼이육, 삼삼은 구, 그 다음에 삼구 이십칠까지 나오는데요. 어, 여기에 이제 기호들이 좀 빠졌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곱하기 같은 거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곱하기, 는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삼일은 삼, 삼이육, 삼삼은 구, 삼사십이, 삼구 이십칠까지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스페이스를 좀 넣어줄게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쫙 펼쳐져서 나오죠. 바로 전 거로 가는 게 이제 어, 바로 전 컨트롤 탭이에요. 자, 바로 전 걸로 가보겠습니다. 컨트롤 탭 눌러가지고 자, 여기 구구단 이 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단을 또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럼 뭐 여기는 이제 이구 열여덟까지 나왔고요. 이구 십팔까지. 근데 여긴 프린트를 썼죠. 아까는 포맷 썼는데. 근데 프린트를 쓰면은 여기 이렇게 한 칸이 떼어져요. 하나 출력될 때마다 이렇게 한 칸이 떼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붙일 수가 없어요. 프린트를 쓴 경우에는 이걸 촘촘하게 하고 싶은 경우에 붙일 수가 없는데, 자, 다시 삼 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컨트롤 탭 눌러가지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띌 수도 있고 붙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 포맷이 처음에는, 아이고, 다른 거 실행했네요. 자, 이거 팔 번 삼 단 잘 출력되죠. 여기 이 포맷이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 있어도 나중에 가면은 훨씬 다루기가 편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삼 단까지 우리가 출력을 했죠. 이렇게 따닥따닥 붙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떨어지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어, 지금 이제 뭐 이 단 또는 삼 단을 출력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단하고 삼 단 동시에 출력해 볼까요? 이제 동시에 뭐 몇 번까지 했죠? 우리 팔 번이니까 공구 gugudan 이 단하고 삼 단. 자, 그럼 또 def print 뭐 이 단 이렇게 해가지고 for 어, num in range 일부터 구까지 print 아, 뭐 st는 땡땡 뭐 곱하기 뭐든 뭐 이렇게 포맷 이 num 이 곱하기 num. 여러분들도 한 번씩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뭐 보고 있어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씩이라도 더 쳐보면 더 익숙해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멈추고 잠깐 멈추고 또 코딩하고 실행하고 멈추고 코딩하고 실행하고 이렇게 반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프린트하고 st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프린트 이 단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구 번이죠. 요거. 그러면 이제 이 단이 출력이 잘 됐죠. 이런, 이런 식으로요. 그럼 이 단하고 삼 단 동시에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 단, 삼 단 동시에. 삼 단. 이게 뭐 간단한, 여기에서 이제 파라미터 같은 것들이 왜 필요한지를 좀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파라미터가 없다면 이거를 카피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죠. 이 단 대신에 여기를 이렇게 삼 단으로 바꿉니다. 삼으로 바꾸고 여기도 이렇게 삼으로 바꿔요. 여기도 이렇게 이 단인 거 삼으로 바꾸고, 자, 여기도 삼으로 바꿉니다. 됐죠? 그 다음에 프린트 삼 단. 자, 이렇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단하고 여기 이 단 끝나고 삼 단까지 이렇게 출력이 잘 됐죠. 이, 구, 열여덟, 삼, 일은 삼, 그 다음에 삼, 구, 이십칠까지 잘 나옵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바뀌는 데가 여기만 바뀌어요. 여기 이 부분만. 아, 지금 뭐 구구단이니까 간단하게 뭐 여기, 여기랑 이름만 바꿔주면 되지만, 우리가 조금 더 복잡한 로직을 다룰 때는 이런 식으로 함수를 계속 카피해가지고 뭐 쓰는 방법이 직관적이긴 하지만 절대로 일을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왜, 예? 만약에 구 단까지 출력해야 되면 요거를 또 아홉 개를 복사해야 되고, 뭐 구 단까지는 괜찮죠. 근데 만약에 뭐 백 단, 백 단까지 해달라, 이백 단. 근데 뭐 처음에는 이렇게 사이를 떼어달라고 했다가 또 촘촘하게 해달라고 했다가 막 이렇게 요구사항이 바뀌고 하면은 그걸 또 백, 백 단, 이백 단 만들었으면 또 백 개, 이백 개 다 바꿔줘야 되죠, 여기를. 그래서 뭐 하나 잘못 바꾸면 또 값 틀리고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하는 방법은 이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파라미터라는 걸 쓸 거예요. 파라미터. 자, 파라미터를 한번 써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네. 일단은 근데 지금 시간이 십 분이 넘었으니까, 자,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 써가지고, 어, 요 이 단, 삼 단 동시에 출력하는 거, 그리고 파라미터 쓰면은 구 단, 뭐 백 단, 이백 단까지도 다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요, 요 다음 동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